안녕하세요, 여러분. <laughs> 오늘은 제가 우리는 오늘은 우리는 오늘 계란을 할 건데요.
응? 곱빼기 무시를 할 거예요.
설명을 하자면은 일단 그 계란이 아니 사람이 계란이 돼가지고 제가 할게요.
응?
제가 계란을 먼저 하겠습니다.
어딨어요? 어딨어요? 아, 여기 있다. 빨리 사람 하시, 빨리 하시죠.
땡. <laughs>
왜 나가? 안 나갔네.
나는 할 게 없어. 그냥
이걸 듣는 사람이 있다면 왕금하는 그 모습이라는 것 같아요. 날 따라오지 마세요.
난 그냥 가. 난 그, 난 그냥 가면 돼. 난 그냥 가면 되는데. 헤헤.
무기 무기 반분.
뚱기기 망고. 빨리 와. 어, 누구 죽었나봐. 어, 나 죽은 건가? 내가 죽은 건 아니겠지.
너 지금 올라탔지?
냉. 아, 아, 못 올라탔어!
안 돼!
안 돼!
어쩌라고.
야! 음, 안 나. 어, 어? 왜 안 되지? 아, 됐다. 올라탔어용. 못생겼어.
누가 못생겼어?
됐다! <laughs>
방금 달걀 위로 튀어 오른 거 봤어?
응. <laughs> 제발, 제발 아껴주세요.
휴, 다행이다. 우리까지 여기 잘 왔어. 여기까지 우리 잘 왔어.
이제 우린 잘하면 되는 거예요. 응? 왜 더 이상 위로 안 올라가지지? 아, 왔는데?
더 빠르게, 더 빠르게 해야 돼.
자, 다시. 오, 짜자자자자자. 됐다. 빨리 와. 빨리 오라고!
아이폰 이모티콘을 구경해 보겠습니다.
냉. 됐다.
예쁜 이모티콘 한번 여기에 담아볼게.
탔어요.
어, 됐다. 가는 중이에요.
네.
응? 왜 안 움직여? 안 돼!
나 하얀 머리 이모티콘 발견했다.
하얀 머리? 하얀 머리 맛있는 건가?
아니,
어, 나 뭐 얻었다. 어, 어, 어! 아, 됐다. 눌렀어요.
안 되는데. 빨리 오세요.
안 움직여지는데.
왜?
됐다! 눌렀어요. 어? 눌렀는데?
죽었어!
눌렀는데? 어? 저 버튼이 있어요. 일로 오세요.
저 갑자기 님 죽었다는데요?
네, 맞아요. 제가
아!
넘어졌어요. 어디? 어디 있어요? 빨리 나와! <laughs> 난 버튼이 있다.
뭐?
어, 내가 사람 할 건데.
네.
이. 응.
아! 아.
<laughs> 알겠어요. 이제는 그쪽은 가만히 있으면 돼요. 어? 어? 벌써부터? 이건 아니지. 벌써부터? 뽑기, 뽑기? 빵뽕? 벌써부터요? 네? <laughs> 어떡할 거예요? 네? 네?
몰라. 몰라요.
빨리 일단 오세요. 어디 있어?
아, 뭐야.
아, 여기. 제가 계란할게요. 빨리 오세요.
네.
계란은 그냥 기다리기만. 어?
어?
어? <laughs> 벌써부터? 벌써부터요?
잠깐만요.
왜 벌써부터 죽었어요?
바나나 껍질 얻었다.
나는, 나는, 음, 병, 번개 함정을 얻었어요. 누가 괴롭힌, 누가 괴롭히면 말하세요.
네.
됐다.
화장실 다녀올게요.
저 화장실 가, 저 화장실 다녀올게요.
냉. 번개 함정. 내가 한번 써볼까? 그럼 다 죽는 거잖아. 응, 좋아. 응. 썼다. 안 되는데. 안 되는데. 안 되는데. 이거 억제 아니야? 뭐야? 아, 번개에 맞아서 죽었다. 또? 안 되네. 됐다. 아, 숨어야겠다. 숨어야겠다. 오기 전에. 여긴 절대 못 올라오겠다. 됐다. 저기요. 핑핑씨? 핑핑씨. 핑핑씨가 어디 있지? 핑핑씨? 어? 왜 대답이 없나요? 핑핑씨? 핑핑씨! 핑핑씨! 핑핑씨? 아, 아, 핑핑씨가? 네, 핑핑씨. 왜 대답을 안 하나요? 아니, 아, 아, 아. 왜 말을 안 하나요? 네? 핑핑씨. 핑핑씨. 말을 왜 안 하지? 핑핑씨. 어?
핑핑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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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있지? 핑핑씨. 아니, 저 한, <laughs> 똥 싸고 있나요? 똥 싸고 있나요? 그러기 위해 초콜릿. 자, 자, 여러분, 핑핑씨가 다시 왔습니다.
반가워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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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 인사도 안 했어요. 누가 아까 사람이었죠? 누가, 아니, 나가세요. 누가 아까 사람이었냐고요?
님이요.
제가요?
응.
제가요?
네.
아닌데요?
아니에요?
아닌데요?
그래요?
저 아까 번개에 맞아서 죽었어요.
어.
제 번개를 써버렸어요. 잉. 저 다시 근데 나갔다 들어와도 될까요?
왜요?
그 뭐, 뭐가 돼가지고.
흑.
그리고 뭐도 돌림판, 돌림판을 돌려야 되고요. 돌림판, 돌림판을, 어? 아까 써가지고, 이! 이! 어디 갔어요? 혼자 하고 있어요?
네.
어? 혼자도 가능한가? 빨리 죽어서 다시 오세요.
네. 아무튼 잠깐만요. 저 지금
네.
이거 버그로 돼가지고 지금 너무 신기해서 조금만 더 하다 갈게요.
<laughs> 그거 버그가 아니고 원래 그런데. 제작자 누구야? 여기 제작자 누구야? 이 버그 삭제해.
아, 이제 다시 왔어요.
아까 입영하세요에서 비 왔어요.
어떻게 알아요? 저 방, 당신은 방금 입양하세요 다녀왔나요?
네.
네?
일로 오세요. 아니요, 저 아까 그 뭐, 어, 녹화 안 할 때, 녹화 안 할 때 다녀왔습니다.
네.
일단 가보죠.
갑시다.
음, 내가 사람이야지.
김밥 개구리.
아, 좋겠다. 계란을 할 거 없어서. 계란씨, 잘할 수 있죠?
네? 네, 잘합니다. 잘할 수 있습니다.
어?
아!
<laughs>
아!
내가 잘할 수 있다고 말했는데 내가 못하네?
어?
괜찮아. 계란은 할 게 없잖아.
이건 있긴 있어요.
아, 망했네. 잘 죽어라. 하하.
빠바바밤 빠바바밤.
아, 근데 어제 약 올려, 어제 우리 약 올렸던 사람 없나?
어!
어, 안 돼!
아, 서하나 잠깐만.
어, 서연이요? 왜요? 넹? 넹?
여기 뭐, 뭐라고 써져 있는데?
뭐요?
헤어 오메틱 에그 에디션 이러고 써져 있는데.
어! 됐다. 일단 빨리 하죠.
여기로 못 넘어가나?
그거 못 나가가요. 그 우리가 그거 해야 갈 수 있어요.
알아요.
어, 제가 사람인데요.
아, 있다.
어, 저 사람은 누구랑 하고 싶은가 봐요. 일단 빨리 빨리 누구랑 하고 싶네. 저거 그리고 내 옛날 캐릭터인데. 자, 저는 계란님을 죽이고 싶지 않습니다.
응.
빨리 가세요.
으, 없네.
빨리 가세요.
아까 맛.
어허, 저 사람, 어, 빨리 오세요.
네, 가고 있습니다.
됐다. 어? 근데 왜, 어?
와! 왜 떨어졌어, 이거?
왜?
몰라.
버그, 버그!
버그 발견, 버그 발견.
버그 발견. 이거 제작자님이 보시면은 버그 이거 해치우세요. 버그 발견.
어, 그,
뭐야!
아니, 막 하지 않았어요.
이것도 버그 발견, 버그 발견. 나와! 나와! 이 사람이랑 하고 싶어서 그렇지. 한, 어, 됐다. 어, 난 또, <laughs> 핑핑 씨가
네.
저 사람이랑 해, 그, 같이 하는 줄 알았는데 그냥 똑같은 사람이었어요. 똑같은 사람이 하는 거였고요. 어? 왜? 이거 버그야! 떨어졌는데? 아까 저 사람이 끼어들었다. 우리 둘 사이에 핑핑 씨랑. 그쵸?
진짜요? 네, 맞아요.
맞아요. 제 옛날 캐릭터예요, 저게.
우리도 언젠가 흰수염 고래처럼
걔랑 빨리 와! 빨리 오라고! 오, 오고 있다. 빨리 와. 저 아저씨 오기 전에. 어! 가야 돼! 어, 됐다.
우리 또 언젠가 흰수염 고래처럼.
됐다. 어? 아, 이거는 좀 아니지. 아까 저 사람 좀 불쌍. 아, 그래도 이건 좀 아니잖아.
그니까
이건 좀 아니잖아. 그래도 막 내려가는 게 어디 있어. 난 막 안 내려가는데. 이거 제작자 누구야?
몰라.
제작자 누구야? 죽지 마세요. 죽지 마세요. 제발 죽지 마세요. 마세요. 빨리 가세요. 우리 귀요미 핑핑씨가 안 오, 오세요. 일단 핑핑씨.
나 지금 가고 있습니다.
핑핑씨가 오는 걸 보고 있어요. 여기, 어?
어, 왜 안 나가죠? 여기 있다.
됐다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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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잘해야 됩니다, 핑핑씨. 어.
응.
으차. 올 곳이 왔구만. 제일 어려운 거예요. 어? 됐다.
됐어요, 핑핑씨. 이제 해주세요.
나 지금 가고 있어요. 안녕.
또, 어? <laughs> 하늘을 날고 있었는데?
오. 어?
됐어요? 어? 아, 뭐야? 아, 이거 엉터리 아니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그럼, 안녕!
안녕.
안 돼! <laughs>